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저는 지금 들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차를 달려서 지금 들에 도착하면서 날씨를 보니까, 기온을 보니까 영상 11도예요. 지금 바람이 살살 불기는 하지만 바람마저도 시원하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너무 온화한 날씨입니다. 자, 제일 먼저 만난 식물입니다. 자, 나는 누굴까요? 자, 우리 별빛님들 뭐 어디서나, 전국 어디서나 여러분들 쉽게 관찰해 오셨고 다들 이름을 아시는 그런 산야초죠. 바로 달맞이꽃이에요. 자, 달맞이꽃, 전국 어디서나 보실 수 있고, 특히 이제 달밤에 이렇게 이제 꽃을 보게 되면 그 노란 꽃이 상당히 이렇게 예뻐요. 그래서 이제 달맞이꽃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 그리고 그동안 제가 이제 식용으로, 약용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려왔던 그런 식물이죠. 자, 요건 이제 두해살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이제 가을에 떨어진 씨앗들이 발화를 해서 자라다가 이제 겨울을 이 상태로 나는 거예요. 나고 이제 올해 다시 이제 꽃대를 올리고 꽃을 피우고 씨앗을 맺고 이제 생을 다하는 그런 한해살이를 가지고 있는 식물입니다. 자, 지금 이제 나물철은 아직 되진 않았어요. 지금 뭐 이쪽에 좀 연하긴 하지만 나물로 이용할 때는 이제 봄이 돼서 새순이 연하게 올라올 때, 그때 이제 고갱이 부분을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요 겨울을 난 요런 이제 뿌리잎들은 아무래도 좀 질기겠죠. 네. 자, 하지만 이제 나물 대신에 우리가 또 이용할 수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뿌리예요. 자, 뿌리는 이제 나물보다는 이제 약초로 이용을 하는데, 자, 일단 한번 캐볼게요. 뿌리가 상당히 많이 발달을 하는 식물이거든요. 두해살이지만. 자, 요건 이제 크기가 좀 작은 편이에요. 이게 큰 거는 이거보다 몇 배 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옆에 제가 몇 개를 이렇게 캐놨거든요. 요거 말렸다가 약으로 쓰려고 해요. 자, 어디에 좋은지는 좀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뿌리가 뭐를 닮았죠? 고들빼기 닮았죠, 여러분. 시장에 가보시면 또는 이제 고들빼기를 캐보시면 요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쓴맛이 상당히 강했었죠. 자, 이제 봄에 새로 올라오는 연한수는 나물로 쓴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약용을 하는데, 약용하는 부위는 요 뿌리와 그리고 여름에 피는 꽃과 그리고 이제 씨앗, 요 세 가지를 이제 약으로 이용을 합니다.
이제 한방에서는 월하향, 달월자, 아래하자, 향기 향자를 씁니다. 월하향. 달밤에 아주 향기로운 향기를 내뿜는다고 해서 이제 월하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말로는 야래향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야래향, 밤야자예요. 밤에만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자, 야래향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밤에 향기 나는 것들. 그리고 이제 제가 직접 키우는 식물 중에는 외국에서도 이제 들어온 종인데, 여러분 천사의 나팔 아시죠? 그 꽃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꽃들이 상당히 많이 피는데 밤에만 향기가 나요. 그래서 그 천사의 나팔꽃도 다른 말로 야래향, 밤에만 향이 나는 꽃이다 해서 이제 야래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것도 야래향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생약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하향, 밤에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요걸 약용을 하는데 어디에 좋을까요? 바로 우리 그 호흡기와 기관지, 그리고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은 그런 증상에 이용을 합니다. 자, 일단 성질을 보고 가면 일단 독은 없습니다. 독은 없고 따뜻합니다. 대부분 산야초들은 서늘하거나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독이 없고 따뜻합니다. 따뜻하고 매운 맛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증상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흡기, 기관지, 그리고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은 증상이 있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자, 호흡기와 기관지 쪽 어디에요? 보통 바이러스의 공격에 의한 증상들이 대부분이죠. 감기, 독감, 그리고 이제 지금 참고를 하고 있는 이런 것들. 요것도 이제 독감의 일종이죠. 감기에 좋은 거예요. 자, 그런데 감기 중에서도 감기도 증상이 열이 나는 증상이 있고, 그리고 몸이 오슬오슬 떨리는 오한 증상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성질이 따뜻하고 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요거는 감기 중에서도 오한이 들 때, 으슬으슬 춥고 떨릴 때, 그때 이용하면 좋겠죠. 자, 그리고 감기 증상들은 이제 계속 심해지면 결국은 기관지 통해서 폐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침이 나거나 뭐 가래가 나거나 이런 증상들. 그래서 이제 진해 거담. 자, 진해 기침을 멈추게 하고요. 거담 가래를 삭혀주고요. 이런 증상들. 그리고 또 해수. 해수는 뭐죠? 마른 기침. 그리고 천식. 마른 기침이 이제 심해지면 쌕쌕 소리가 나죠. 그건 이제 천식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에도 좋아요.
자, 진해, 거담, 해소, 천식. 자, 요런 증상들은 어떨 때 많이 일어나죠? 환절기 때. 그리고 날씨가 추우면 감기가 더 잘 걸리고, 그리고 기침도 더 많이 하게 되죠. 근데 요거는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진해, 거담, 해소, 천식 쪽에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성질을 알게 되면 이렇게 효능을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각종 염증에도 좋습니다. 각종 염증. 그리고 이제 요 인후염에도 좋은 거예요. 기관지 쪽에. 네. 자, 그리고 또 어디에 좋다고 말씀드렸죠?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은 증상이라고 말씀드렸죠. 신진대사. 자, 성질이 따뜻한 것으로 또 이것도 유추가 되는 거예요. 우리 몸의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대부분은 또 피고요. 네. 그런데 몸이 따뜻하지 않으면 이 신진대사가 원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살이 찌고 이렇게 소화가 안 되고 하시는 분들은 음인들이 많으세요. 손발이 차고 속이 냉하신 분들이. 하지만 요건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달맞이꽃의 특효가 뭐냐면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또는 약용으로 이런 것들 많이 팔고 있습니다. 자, 다이어트가 필요한 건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아서 적체돼서 생기는 거거든요. 이 비만도. 그런 것들 원활하게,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돌 수 있도록 해주면서 살을 빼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달맞이꽃, 아까 이제 꽃과 씨앗과 이 뿌리를 다 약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달맞이꽃의 그 씨앗 있죠. 그게 기름을 이제 짜서 파는 게 있는데 다이어트용으로 상당히 가격이 비싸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직접 이렇게 봄철에 이런 뿌리를 캐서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이제 여름에 꽃이 피면 꽃을 따서 이제 그거를 이제 꽃차 정도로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그 꽃이 지고 나면 이제 이렇게 씨방이 생기거든요. 이런 씨방들. 요거를 이제 비닐봉투 있죠. 비닐봉투 큰 거를 대고 이렇게 툭툭 털면 돼요. 그 안에 이제 이걸 놓고 비닐봉투 안에 이걸 넣고 툭툭 털면은 잘 자란 씨앗들이 봉투 안에 쌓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기름을 짜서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소화기, 기관지, 뭐 폐까지도 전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폐 수분이 이제 없게 되면 또 수분이 적어지면 이제 폐라는 건 가습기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몸에서. 근데 이제 가습기 역할을 하는데 이제 물이 수분이 적어지게 되면 이제 기침도 이제 더 많이 나게 되는 거예요.
자, 2주 전이었죠. 우리 생방송 시간에 우리 산야초의 음양 오행 배속에 관해서 이제 우리 공부를 했었잖아요. 자, 폐에 어떻게 좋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아까 성질을 말씀드릴 때 뭐라고 그랬어요? 독이 없고 따뜻하고 맵다고 말씀드렸죠. 자, 매운맛이 무슨 맛이죠? 산고감신, 신, 매울 신자죠. 신라면 할 때 신자. 목화토금수, 목화토금, 목화토금수, 그리고 맛으로는 산고감신, 네 번째죠. 요 네 번째면 네 번째에 해당하는 우리 5장 6부를 살펴보자. 5장에는 간신, 비, 폐. 폐가 바로 네 번째 딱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매운맛, 이 달맞이가 가지고 있는 이 매운맛이 바로 폐에도 좋다는 거예요. 예. 이 음양 배속표가, 오행 배속표가 이렇게 <laughs> 우리가 효능을 유추해서 알 수 있도록 해주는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효능을 따로 공부하시는 것보다 일단 음양 그 오행 배속표를 일단 그 4줄 정도 외우시고 나서 이런 효능들 공부하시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와요. 너무너무 재밌고 신기합니다. 그리고 또 그게 과학이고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감기, 오한 증상 있는 분들, 그리고 기침 나고 <clears throat> 가래 생기고, 그리고 마른 기침 하시고 쌕쌕 소리 나는 천식 있으시고 이런 분들, 그리고 살 안 빠지는 분들, 대사질환, 그리고 각종 염증, 인후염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아주 좋은, 그리고 너무나 또 좋은 건 뭐냐면 전국 각지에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뭐 길옆이나 <clears throat> 이런 오염이 심한 데 말고 좀 깨끗한 데 찾으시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원하시는 만큼 얻어 가실 수가 있어요. 그만큼 보세요. 이게 씨앗이 요게 한 가지만 꺾은 거거든요. 씨앗이 또 발아도 잘 됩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흔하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멸시하지 마시고 주위에 있는 것들이 약입니다. 흔한 것들이 약이에요. 이런 것들 꼭 약으로 이용을 해보시고 좋은 효험도 같이 얻으셔서 즐겁고 행복한 나날들 되시기를 청산별곡이 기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칠게요. 자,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청산별곡은 몇 개 더 캐서 와이프 <laughs> 지금 다이어트 때문에 <clears throat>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요거 조금만 해다가 말려서 제가 한번 이용을 해 보도록 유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